안녕하세요, 줄리줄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처럼 뜨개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자투리실이 굉장히 많이 남으실 것 같아서 이 자투리실을 활용을 해서 만들 수 있는 가랜드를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저희는 썸네일에서도 보셨듯이 자투리실을 활용한 태슬 가랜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클로버 제품을 구매를 했고, 보시면 동그라미가 두 개가 있죠. 이거를 풀면 크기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이 tassel의 길이가 좀 더 짧게 나오고, 최대로 늘리면 이만큼 길게 나오겠죠. 근데 저희가 이 tassel을 만들고 나면, 묶는 것까지 하고 나면 어느 정도 다듬어 주셔야 돼요. 트리밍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내가 요 정도 사이즈를 만들고 싶다고 해도 좀 더 크게 길게 만들어 주실게요. 그래서 자를 거 감안해서 길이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 정도 길이로 정했고요. 길이가 정해지셨으면 요 하얀색 동그라미를 돌려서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시켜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세로로 두시고 저는 회색으로 가볼게요. 이게 정말 좋은 게 진짜 이런 짜투리실 너무 많거든요. 색깔별로 원하는 색상 골라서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자, 처음 시작 부분 여기다 살짝 돌려서 빠지지 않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감아주세요. 좀 팽팽하게 감아주시고 이 순서가 가급적이면 가지런하게 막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가지 마시고 차례대로 이렇게 가주시는 게 나중에 완성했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운데를 한번 만져보시면 얘가 접힐 것까지 생각을 하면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반대편 동그라미에다가 감아서 고정을 시켜주신 다음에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저는 이 막끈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이 끈으로 가운데를 묶어주세요. 이 길이는 나중에 이 길이 만들 것까지 생각을 해서 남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딱 가운데 저는 한 두 번 정도 묶어줄 거예요. 꽉. 이렇게 꽉 묶어준 다음에 돗바늘을 사용을 해서 가운데, 이 태슬의 정 가운데로 보낼 거예요. 그래서 통과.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번 더 최대한 비슷한 위치로 나올 수 있게끔 통과. 원하는 길이만큼 남겨주신 다음에 다시 묶어줄게요. 풀리지 않기 위해서 묶어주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두 번 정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끝에 보이시죠? 이 홈에다 가위를 넣고 잘라주세요. 자르고 반대편도 잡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고 나서 이 태슬로 이 부분을 다 가려야 돼요. 덮어주세요. 최대한 잘 예쁘게 덮어주세요. 그래서 묶은 자리가 안 보이게끔.
이렇게 실을 가지런히 다 모양을 잘 잡아주셨으면 짧은 실을 준비해서 가운데에 두고 한 3분의 1 지점 위치를 두 번 정도 꽉 묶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꽉 풀리지 않게끔 꽉 묶어주시고, 보통은 이 묶은 실도 가려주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냥 색상을 매칭을 해서 보이게끔 묶어줘도 이렇게 보이게끔 묶어줘도 좀 색상이 예뻐서 그 예쁨을 두 배로 효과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를 가장자리를 좀 다듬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짜란! 자, 저는 이렇게 해서 5가지 색상의 tassel을 완성을 했어요. 자투리 실로 갖고 있을 때는 처치곤란의 그런 실들이었지만 이제는 이렇게 예쁜 tassel로 재탄생했습니다. 저는 이걸로 가랜드를 만들어 줄 거고 나중에는 이거 다 떼가지고 가방에 달아줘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줄리줄스의 짜투리 실을 사용한 태슬 가랜드 만들기 영상 보시면서 예쁜 가랜드 완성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